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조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제네시스 SUV, 바로 제네시스의 GV70 모델입니다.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죠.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GV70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점 오 가솔린 모델로 사륜으로 준비해왔고요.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 주행거리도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딱 필요한 것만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 유리 상태 보시면 뭐 스톤 칩이라든가 유리 갈라짐, 썬팅의 손상 이런 부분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본넷 상태를 좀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전차주분이 손세차로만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라서 스크래치 없고요, 스톤 칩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제가 차량 이렇게 만지는데 이 차량은 안 만질게요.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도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고 습기가 차거나 뭐 깨지거나 이런 부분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부분, 정면 그릴 깔끔하죠. 옥의 티가 없습니다. 이게 보면 오래된 크롬 그릴 이런 것 부분들이 워터 스팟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조금 안 좋은 문양들이 좀 있는데 이거는 그것조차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방 레이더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간거리 유지 옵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정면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외관 점수는 가히 백 점 만점 중에 백 점을 줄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외관이 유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조수석도 살펴보시죠. 일단 조수석 휀다 이런 부분들 너무 깔끔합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여기 휀다 이런 부분들 원래 이게 플라스틱 마감재 검은 색깔로 이렇게 조금 쌈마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제네시스는 이것조차도 색깔로 맞췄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조수석 쪽 앞쪽 휠 상태를 보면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디스크 턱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차주분께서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고 얼마 안 돼서 판매를 하셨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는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중고차 사실 때 사이드미러 꼭 체크하라고 말씀드리죠. 깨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차량 당연하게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다소 아쉽지만 사이드미러의 이제 around view 요건 빠졌습니다. 하지만 측후방 경보 시스템 사이드미러에 장착이 되어 있고, 썬팅 상태에 너무 깔끔. 그 다음에 지금 조명을 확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앞에도 깔끔하지만 이 옆부분, 조수석 부분에서는 외관적인 스크래치가 단 한 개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뒤쪽 휠 상태도 생활 스크래치 없이 깔끔 그 자체입니다. 생활 스크래치가 아예 없어요. 뒤쪽 브레이크 패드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디스크 턱도 아예 없고, 뜨는 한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어, 그 정도 남았네요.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하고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상태도 너무나 좋은데 타이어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트렁크 살펴보시죠. 썬팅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가 보면 너무 고급스러워요. 당연히 정상작동 당연히 되고요. 습기가 차거나 깨진 거나 파손된 부분 아예 없다라는 점도 보시고, 제네시스의 GV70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사륜 양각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이제 후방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보시죠. 아, 실내 보여드릴 때 보여드려야 되는데 얼핏 살짝 보이시죠? 시트의 색깔, 이거는 나중에 실내할 때 더 말씀드리고, 일단은 지금 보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이런 부직포 옆부분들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트렁크 하단에는 순정 발판 매트, 그 다음에 그물, 삼각대, 먼지 털이개 순정으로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 트렁크 부분에서도 크게 오게티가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뒤쪽 휀다에서부터 이어지는 앞 휀다까지 외관적인 스크래치는 단 한 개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도 양쪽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데 다소 아쉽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두 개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일단 실내를 보기 전에 어떤 걸부터 봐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시트죠. 시트 한번 살펴보시죠. 동피디 쭉 한번 들어와 봐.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낱낱하게. 일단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요. 풀 브라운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핸들, 시트, 그다음에 대시보드 하단 부분들도 다 이런 부분들 브라운 시트. 더군다나 핸들 이 부분도 브라운 시트, 더군다나 <laughs> 안전벨트까지 몽땅 다 브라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으짜. 일단 지금 타보니까 딱 느껴지는 건 흰 색깔과 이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점, 그리고 중고차에선 진짜 많은 인기가 있다라는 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고급스럽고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일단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대시보드 상태 너무 깨끗해요. 옵션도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좋고, 일단 옵션부터 시동 켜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점 오 가솔린 사륜 모델, 엔진 소리 너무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 너무나 좋고요. 옵션부터 한번 빠르게 넘어가 보시죠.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오토 스탑과 전동 트렁크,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Supervision cluster, 즉 전자계기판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차선 이탈과 차간거리 유지, 즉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쭉쭉 넘어오면 뭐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조우 컨트롤, auto hold, 기어 노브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뭐 connected 서비스라든가 그다음에 카페이, 안드로이드 오토라든가 애플 카플레이, 핸드폰 내비가 뜨게끔 하는 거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터치가 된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다 아실 겁니다. 일단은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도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만 넣어주시면 사용 가능하죠. 그리고 walk-in 시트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 그러니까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서 차량 가격을 비싸게 사는 것보다는 내가 필요한 거 딱딱딱 해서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딱 사는 게 가장 메리트 있는 차량 구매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이 차량이 그런 차량이에요. 뒷좌석으로 가시죠. 드디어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시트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동피디 쭉 한번 와봐. 이 시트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디테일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해드리란 말이야. 뒷좌석 시트에는 너무 깔끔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일 열 시트도 깔끔한데 뒷좌석 같은 경우는 사람이 거의 타지 않는 느낌이에요. 심지어 주름조차도 없다라는 게 아주 큰 포인트고, 이 열 컵홀더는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느낌. 이 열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송풍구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너무 깨끗해요. 천장에 오염, 이염 없이 너무 그냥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 그 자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멀리 사시는 분들, 바쁘신 분들 그냥 중고차 배달 서비스를 받으셔도 전혀 실망하지 않을 차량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저랑 같이 마지막으로 향해 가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바로 제네시스 GV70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의 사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하이테크 패키지 옵션이 장착된 차량이고 사천만 원 초반에 판매를 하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주인 딱 한 명이었던 일 인 소유관리 차량, 유튜브 특가로 여러분들에게 판매 중인 차량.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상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